근데 갑자기 뭐 하나 얘기해 줄까요? 여러분, 이거 나 꼰대 같은 장면 들어봐요. 제가 저 아는 언니랑 그리고 아는 여동생이랑 세 명이서 같이 도가니탕을 먹으러 갔어요. 이렇게 간장종지가 이렇게 있으면 거기에 이렇게 간장이 담겨져 있고 여기에 와사비가 이렇게 묻혀져 있었어요. 내가 원하는 만큼 풀어서 도가니를 찍어서 먹는 건데 이 여동생이 자기는 와사비를 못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 저 와사비 못 먹는데 이거 와사비 덜어주시면 안 될까요? 이랬어요. 근데 간장에 넣어져 있었던 게 아니라 간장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있었고 이 와사비는 이 가에 붙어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이거 와사비 빼면 되지, 내가 빼줄게. 그러니까는 자기는 진짜 정말 먼지만큼이라도 와사비가 들어있으면 귀신같이 알아낸다는 거야. <laughs> 자기가 귀신같이 알아낸다는, 티끌만큼도 정말 알아낸다는 거예요. 거짓말 말이야? 알아낸다는 거예요. 근데 사장님이 이러면서 자기네들이 이제 거기가 맛집이었거든. 바쁘니까 간장은 따로 없어. 저기 구석에 냉장고 안에 넣어놓고 저런 식으로 바쁘니까 해놓은 거야. 그래서 일부러 와사비를 싫어할까봐 와사비는 이렇게 한쪽으로 밀어놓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다 세팅이 되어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한 방울도 안 묻히고 그러면 걷어내줄게. 그러니까는 아, 싫대. 그래서 그 도가니를 그냥 아무 데도 안 묻혀서 <laughs> 먹는 거야. 진짜 조금도 안 들어갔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얘들아. 내가 진짜 또 이해가 안 됐던 거는 이 도가니탕이 나오던 여기에 고추, 뭐 오이, 그리고 당근하고 찍어 먹으라고 쌈장을 주잖아요. 근데 그걸 또 어떻게 줬냐면 <laughs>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야채 이런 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쌈장이 이렇게 있었는데 살짝 이게 되었어. 쌈장을 안 먹는다는 거야. 그 내가 왜? 이러니까 자기는 이런 쌈장, 케찹, 마요네즈, 고추장 뭐 이런 걸 안 먹는데 진짜 한 번만 먹어봐라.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너 되게 유도리 없다 지금 너 하는 행동. 내가 이렇게 말했어. 너 진짜 유도리 없다. 한 번만 내가 먹어봐라 그러면 한 번만 진짜 눈 딱 찔끔 뜨고 먹어주면 안 돼? 이랬더니 그 언니가 가만히 있다가 너 지금 되게 꼰대 같아. <laughs> 나한테 그러는 거야.
근데 진짜 짜증난 게 뭔지 알아? 그래서 후식으로 그 옆에 있는 편의점에서 핫도그를 먹었거든? 그냥 머스타드 겁나 처발처발해서 처먹더라. 그래서 내가 너 머스타드 왜 먹어? 그러니까 머스타드는 좋아하는데 미친 아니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또라이 아니야 진짜. 내가 있잖아 정말 와사비 탄 먼지 한 톨도 안 들어오게 내가 그대로 고스란히 했던 정성이 있으니까 한 번만 찍어 먹어봐. 진짜 제발 한 번만 이러면 찍어 먹어 줄 수 있잖아. 자기는 절대 안 된다고. 자기는 귀신같이 아는데 과연? 과연 귀신같이 알아낼까? 못 알아내니까 자기가 안 먹었던 거야. 그러니까 머스타드를 그렇게 처발처발해서 먹은 거야. 하지만 저는 그 동생을 사랑합니다. 좋아한다.